One, two, three, four.
I want to bunga bunga dance dance bunga bunga dance dance 밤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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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 you wanna do.
두근두근 야한밤에.
투나잇! 안녕하세요. 크리스마스에 행복하셨나봐요.
아, 그럼요. 얼마나 솔로 크리스마스를 즐겁게 맞이하였는지 <laughs> 여러분들은 잘 맞이하셨나요?
에이, 어.
그럼 여자친구 안 생긴 거야?
여, 여자친구야?
엉덩이 노래를 쓰기 공약 걸었잖아.
생겼을 수가.
솔직해. 사람 솔직해져야 돼.
봐줘요.
<laughs>
두근두근 야한밤에.
오늘은 귀엽고 깜찍하고 섹시 발랄한 현서 읽어볼게요. <laughs> 음, 읽어볼게. 아! 야한밤에 일 편 때부터 꼭 챙겨보고 있는 스무 살 여자 사람입니다. 제 친구 중에 점에 빠져 사는 친구가 있어요. 근데 이 친구의 문제는 점을 너무 극단적, 극단적으로 믿는다는 겁니다. 문제는 저번 달 학교 앞에 있는 점집에서 같이 타로점을 본 적이 있는데 이 친구가 크리스마스 전에 애인이 생길 운이라는 이야기를 듣고는 집 앞 삼 분 거리에 있는 슈퍼를 가는데 풀 메이크업을 하고 나갈 정도고, 한 번은 지나치는 남자들 중에 자신의 인연이 있다며 한 명 한 명 눈을 맞추고 다니다가 한 커플과 말다툼이 생기기도 했답니다. 이런 상황이 계속되어 주변 사람들에게 고민 이야기를 해봤는데 다들 재밌다고 웃기만 하고 저는 정말 이게 스트레스거든요. 이 친구를 다시 현실로 데려올 방법이 없을까요? 아니면 저는 크리스마스가 지날 때까지 이 고통을 받아들여야 하는 걸까요?
점을 보잖아? 괜히 그 말이 신경 쓰여서.
어, 근데 나도 약간 그런 거 잘 믿어.
나도 이제 작년에 그 수능 끝나고 이제 점을 봤었어. 이제 나부터 봐야 된다. 얘 연애운 봐야 된다. 이래서 가더니만 뭐 생일, 태어난 시간, 뭐 별자리, 막 이마가 막 손 보여주고 이러고 있고 어 점집이야.
응? 아, 점집은 그런 거 하는구나. 나 타로밖에 안 봐.
아, 내 네가 안 하는 거네. 내년이면 생겨. 그래서 그때 이제 수능 끝나고 아 올해 안에 올해 말고 내년에 생겨 이랬는데 아직 기회가 남았을까?
수능 벌써 끝났는데.
그니까.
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<clears throat> 올해
<laughs> 회사 괜찮아? 아까도 협박받지 않았어?
두근두근 야한밤에.
어, 근데 삼, 집 앞 삼 분 거리에 풀 메이크업 안 귀찮나?
근데 나는 밖에 나갈 때 메이크업 안 하면 못 나갈, 못 나가. 집 앞 슈퍼는 나가는데 좀 어디 나갈 때나 그 약간 잠깐 핸드폰 가게 갔다 오는데도 메이크업은 해. 또 저기 말이지.
동네 카페에 친구들 뭐 와도 메이크업을 해?
어. 어, 어. 기본적인 건 꼭 하고 나가.
난 그냥 마스크 끼고 나가는데.
나는 안 씻고도 나가는데.
그러면 아, 그건 조금 그니까
그러니까 좀 씻고 다니라 했잖아요, 형이. 형이
그러니까 여자들이 안 좋아하는 거야. 박주빈.
주빈아.
형처럼 마성의 사나이가 되고 싶은 말이야.
아, 이거 아니야.
근데 나는 내 주변 사람이 너무 극단적으로 믿으면 약간 불편할 것 같기도 해. 뭐만 하면 점 얘기하고, 뭐만 하면 타로 얘기하고 그러니까.
그치?
거의 뭐 사이비 종교 아니야 그건?
같이 카페에 있는데 너 오늘 무슨 속옷 입었어? 넌 오늘 검은색 속옷 입어야지 너한테 행운이 따르는데 너 지금 무슨 속옷 입었어? 뭐? 빨간색? 안 된다니까! 이러면 어, 뭐야? 어, 내 맘인데 내 인생인데.
아, 힘들겠다.
음, 네, 만약에 너, 너가 남자친구가 있어.
남자친구 이렇게 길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. 근데 갑자기 어떤 여자가 너 남자친구 이러고 봐.
일로 와.
<laughs> 일로 와.
<laughs> 일로 와. 누가 봐도 오해할 만하잖아, 그거는.
그치.
아니, 아는 사람 그렇게 쳐다보지 마.
아, <laughs> 그래.
왜 설레?
아, <laughs>
근데 그거 보면서 <laughs>
아!
오빠!
아!
몰라. 오빠 지나가는 남자가 오빠한테 그냥 이렇게 하는데 기분 나빠 안 나빠 오빠?
남자가 남자를? 그게 나쁠 것 같은데?
약간 그런 거 있잖아. 여자들 사이에서 약간 기싸움 하듯이 약간 이런.
어.
맞아.
뭘 봐.
너네 그런 거 하지 마 좀.
어, 왜?
<laughs> 그런 거 좀 하지 마.
왜? 왜 나랑 현수 곱창전골도 먹으러 갈 거라고.
아직 안 먹었잖아.
먹을 거야.
맞아.
조용히 해. 오빠 먹어버리기 전에.
두근두근 야한밤에.
아니 근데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이 사연이 너무 귀여워. 귀엽고 어, 그럴 수도 있지 하는데 진짜 내 친구였으면 약간
<laughs> 맞아.
심각.
아 적당히 해.
환자분도 이랬잖아.
응.
남들한테 얘기하면 웃기만 한다고.
근데 이런 걸 왜 믿는 거지? 나는 전혀 안 믿어, 이런 거.
근데 이게 믿어져.
아니, 야, 이게 괜히 신경 쓰인다니까?
음.
괜히 몸에
근데 그런 거 신경 쓰다가 진짜 안 좋은 일 생길 수도 있다.
어, 그니까.
근데 만약에 주빈아 어떤 사람이 갑자기 길 가다가 너, 너 딱 잡더니 너 보고 오늘 절대 뛰면 안 돼요. 이러면 너 안 뛸 거야?
안 뛸 건데?
뛸 거야?
응.
정말 뛰는지 안 뛰는지 보자. 어?
<laughs> 다음부터 이제 주빈이.
아니, 근데 나는 그런 거 절대 안 믿어, 진짜.
어, 아니다.
아, 절대 안 믿어.
이해가 안 돼.
진짜?
아니 말고. 뭐 유튜브에서 이런 데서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그 내 돈을 들여서 하진 않아.
아 진짜?
응.
진짜 사람들이 많이 보는 운, 운, 금전운, 연애운, 이제 관상.
관상. 송금.
그럼 점 봤을 때 이랬던 적 있어? 아, 이거 어떻게 맞추지?
그치, 엄청 많아.
나도 이제 아는 형이 점을 보러 갔었는데 오만 원이나 주고 점을 봤는데 진짜 다 맞추더래.
그 집 어디야?
역시 지혜.
오빠!
아니, 그런데 아니 진짜 그렇다고 하고 안 좋은 일이 조만간 생길 거라 그랬었는데 어, 그랬는데 진짜 안 좋은 일이 생겼어.
오빠 지인분한테? 응. 아 진짜?
어, 이제 오만 원인데도 그래도 한번 받아볼까?
두근두근 야한밤에.
제가 봤을 땐 음, 다시 현실로 돌아오게 하는 그 방법을 먼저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?
일단 이 영상이 만약에 나가면 친구분한테도 보여주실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그 이런 걸 조금 믿으면서 살아가면 재미도 있겠지만 계속 이거에 너무 신중하게 집중을 하고 이것만 믿고 살아가다 보면 언젠가는 자기 자신을 잃을 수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저는 빨리 그냥 재미로만 봤으면 좋겠어요.
점점 조그맣다가 하면 스케일이 켜, 커지거든요. 근데 이게 돈은 돈대로 나가지만 주변 사람들은 많이 힘들어지고 그리고 뭐 자기도 그렇게 크게 와닿는 거는 많이 없을 거예요. 아마도 생각해보면. 그러니까 좀 이제 재미로만 보고 친구들이랑 재미로만 보고 음, 주변 사람들이랑 힘들지 않게 <laughs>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아까도 말했다시피 점이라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두루뭉실하게 얘기해요. 보면은 그거에 대해 너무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고, 그리고 사실 연연해도는 좋은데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가 간다 이러면 연연하지 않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자, 벌써 일곱 번째 밤이 지났습니다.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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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연을 갖고 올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이 밑에 이메일로 많은 사연 부탁드립니다.
여자친구가 생길까요? 지금이 딱 넘겨버려라?
해봐 빨리. 일월 달 안에 남자친구가 생길까요? 그 남자친구는 좋은 사람일까요?
어, 그놈이야.
와!
왜, 왜?
얘야! 얘잖아!